국정원장이 국정원 출신 박선원 의원에게 날카로운 질문을 받았다는데,
원장께서는 이십삼 년 십이월 말에 윤석열, 신원식, 김용현, 김명수 합참의장, 여인형 등과 만찬하신 적이 있죠.
그런 만찬이 있었던 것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예, 그 자리에서 대통령이 비상대권에 대해서 언급하신 바 있죠.
없습니다. 그런 사실이 없습니다. 비상대권이라는 말씀을 제가 기억하지 못합니다.
원장께서는 국정원의 내란 개입이 없었다. 그래서 명예를 지킬 수 있었다라고 말씀하셨죠.
예, 그런 취지로 말씀드렸습니다.
즉 윤석열의 내란 행위는 불명예스러운 것이며 위헌 위법적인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으로 제가 해석해도 됩니까?
아닙니다.
아, 그러면은 명예롭습니까?
제가 예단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면 명예를 지킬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은 무슨 말입니까?
국정원장과 국정원 직원들이 불법적, 위법적 일이 전혀 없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여인형 방첩사령관이 자신들의 부하에게 선관위 여론조사 곳에 인력 투입을 지시하며 국정원과 민간 전문 분석팀이 오면 전산실에 인계하라라고 하는 내용이 있다는 것은 알고 계십니까?
공소장이 나온 다음에 봤습니다.
위증죄 또한 엄하게 처벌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